안녕하십니까, 도이치모터스 성수전시장의 권정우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비엠더블유의 대표 모델인 세븐 시리즈 차량입니다. 어, 세븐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제 기억으로는 이천 년대 초반에 이육오 모델은 확실히 벤츠 차량에 대비해서 선호도도 높고 만족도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후 모델이 나오면서 아무래도 잘 아시다시피 벤츠 차량에 비해서는 조금 떨어진다, 승차감이 좋지 않다 라는 말들이 많았었는데, 이번에 지칠십 세븐 시리즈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이육오 세븐 시리즈의 영광을 되찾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어, 비엠더블유가 생각했을 때는 어떻게 하면 경쟁 차종을 이길 수 있을까 라고 해서 내렸던 답 중에 하나가 바로 롤스로이스를 그대로 갖다 쓰자 라고 해서 이 차량은 사이즈도 굉장히 커지고 공유하는 부품도 굉장히 많습니다. 관련돼서는 제가 자세하게 한번 설명드릴 테니까 이따 한번 보시죠. 일단 전면부에서는 확실히 디자인적으로 좀 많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위아래 헤드라이트 분리형으로 됐고, 무엇보다도 이제 많은 분들이 만족하시는 부분인데 데이라이트라고 하는 이 부분이 스와로프스키 크리스탈로 들어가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디자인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Iconic kidney grille이라고 해서 그릴 테두리에 불이 들어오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엠더블유가 밤에 멀리서 봐도 아, 저 차량이 세븐 시리즈다라고 알려주는 하나의 커다란 엠블럼의 역할도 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브랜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브랜드의 마크를 굉장히 크게 박아놓는 경우가 많은데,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적당한 크기로 해놓은 이유가 이 그릴만 봐도, 전체적인 전면부 디자인만 봐도 아, 이 차량이 비엠더블유 차량의 세븐 시리즈다 라고 알 수 있는 거대한 엠블럼 역할을 한다고 봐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달라진 점 중에 하나가 본넷 부분 쪽도 한번 보시면은, 어, 예전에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넷이 앞까지 이 kidney grille 끝까지 나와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롤스로이스의 바디라던가 이런 사이즈를 쓰다 보니까 확실히 이 대형 플래그십 차량처럼 본넷이 안쪽으로 좀 들어가 있는 구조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이 유리라던가 이런 앞쪽의 쉐입은 확실히 많은 분들이 그냥 딱 봐도 어, 이거 롤스로이스 같다라고 하는 이유가 아마 이런 여러 가지들을 공유해서 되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보고 계시는 이 차량은 칠오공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옆쪽에 보시는 휀다의 충전구로 전기 충전해서 대략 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이 가능하고, 그리고 전기를 다 쓰면은 기름으로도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세븐 시리즈 같은 이런 플래그십 차량에 무슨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냐 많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요즘은 많이 찾아주시는 게 확실히 전기 주행 가능 거리가 굉장히 늘다 보니까 실생활에서 전기 충전만 가능하다면 굉장히 저렴한 유지비와 편한 승차감으로 운행을 하실 수 있어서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디자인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제가 세븐 시리즈 디자인 포인트 중에 가장 잘했다라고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보통 이제 long wheelbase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지구십의 long body라던가 아니면 S클래스의 long body는 확실히 차량을 좀 휠베이스를 거의 한 십, 십오 센티미터 정도 늘려놓다 보니까 차가 굉장히 길어 보입니다. 근데 이제 그런 차량들의 문제는 운전자가 그 차에 탔을 때 확실히 기사 같아 보이는 단점이 있습니다. 왜냐면 운전자가 앞쪽에 있고 뒤쪽에 이렇게 승객 공간이 길게 있다 보니까 어, 분명히 내 차고 내가 운전을 하지만 뭔가 내가 운전 기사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세븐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차고를 굉장히 높이고 이 차량의 비율을 일반 세단과 비슷하게 맞추면서 사이즈는 S클래스보다 훨씬 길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리무진 차량처럼 길어 보이지 않는 디자인적 요소가 있어서 owner driven으로 운행하시는 분들도 어, 정말 기사가 된 것 같지 않고 딱 내 차를 타는 것 같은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서 저는 그 부분에서 굉장히 만족을 했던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번 세븐 시리즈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죠. 바로 오토 도어입니다. 어, 이 오토 도어 같은 경우에는 뭐 칠사공 디 그리고 아이 세븐 엠칠십까지 모든 차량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세븐 시리즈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오토 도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차량에 타려고 키를 가지고 접근하게 되면 자동으로 열리게 됩니다. 어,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제 고객분들도 굉장히 만족하는 기능 중에 하나인데, 내가 굳이 손으로 뭔가를 누르거나 아니면 다른 액션을 취하지 않고 그냥 가볍게 차량에 접근만 해서 탑승하신 다음에 브레이크만 밟아주시면 자동으로 도어가 닫히면서 내가 차량을 탑승함에 있어서 전혀 손을 쓰지 않아도 되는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 이 기능을 잘 모르시는 고객분들도 많고 실제 운행하시는 분들도 이 기능이 있는지 잘 모르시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출고하시는 고객분들께 설정해드리고 적극적으로 사용을 한번 해보시라고 강력 추천드리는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제가 차량에 내려서 멀리 멀어지면은 자동으로 닫히는 기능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한 오 미터 정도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은 지금 도어가 닫혔죠. 그래서 문을 열고 이제 가실 때도 지금 제가 또 가까이 가니까 열리게 되죠. 그래서 굉장히 지금 보시다시피 작동이 잘 되다 보니까 실생활에 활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유용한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거는, 만약에 옆에 물체가 있으면은 얘가 알아서 측면부에 센서가 있다 보니까 알아서 조절해서 열리다 보니까 다른, 다른 차량을 훼손하거나 그런 것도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세븐 시리즈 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뒤쪽의 서스펜션은 롤스로이스의 팬텀과 동일한 서스펜션이 들어갑니다. 어, 앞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BMW 전용을 쓰기는 하지만 승차감에서 가장 큰 요소를 차지하는 이 뒤쪽의 서스펜션은 지금 현행 팬텀과도 완전히 동일한 서스펜션을 사용하고 있어서 정말로 어, BMW 차량이지만 그 롤스로이스에서 느꼈던 그런 고급스러운 승차감을 저희 세븐 시리즈에서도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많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S클래스 대비해서 승차감이 워낙 좋아졌다, 많이 좋아졌다라고 하는 이유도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이런 요소 때문에 들어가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모든 차량에 후륜 조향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후륜 조향 각도 같은 경우에는 벤츠보다는 크게 돌아가진 않지만 이 후륜 조향 각도가 너무 많이 돌아가면 오히려 주차할 때 더 불편합니다. 그래서 BMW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불편함이 없을 정도의 적절한 각도를 유지해서 후륜 조향을 설정을 해놔서 운행하면서 그 부분도 차량이 사이즈가 커져서 뭐 주차하거나 아니면 좁은 데 가기 힘들지 않냐라고 많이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칠오공 이 차량과 아이 세븐 육십, 아이 세븐 칠십 차량 같은 경우에는 Executive Driving Pro라는 기능이 들어갑니다. 그 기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차량의 지피에스와 전면부 카메라가 노면을 읽어서 이 차량의 승차감을 조절해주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많이들 알고 계시는 Active Roll Stabilizer라고 해서 차량이 코너를 들 때 이 경사를 롤을 제어를 해주는 기능이 들어가서 칠오공 이 그리고 아이 세븐 육십, 아이 세븐 엠 칠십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말 그대로 롤스로이스 같은 승차감을 느끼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후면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같은 경우에는 일자형 테일라이트로 조금 앞, 전면부 대비해서는 좀 심플하고 간결하고 그리고 멀리서 봤을 때 차량이 더 커질 수 있는 디자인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범퍼 같은 경우에는 이 차량은 M 스포츠 패키지 차량이다 보니까 블랙 하이 글로시와 투톤 그리고 크롬까지 들어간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잘 아시다시피 제가 지금 그 핸드폰을 차량 키로 등록을 해놨는데 핸드폰 키를 소유하신 상태에서 킥모션 해주시면 가볍게 트렁크 오픈이 되니까 골프백 같은 거 넣으시거나 하실 때 간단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저희 어머니도 오 시리즈 차량에서 굉장히 많이 이용하는 기능이어서 아마 경험해 보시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용량 같은 경우에는 딱 하나 아쉬운 게 그 칠사공 디와 칠사공 아이 같은 경우에는 골프백 네 개가 적재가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칠오공 이랑 아이 세븐 차량 같은 경우에는 좌측 부분이 막혀 있다 보니까 골프백 네 개까지 적재는 안 되고 골프백 세 개까지 적재가 가능합니다. 아무래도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Executive Driving Pro라던가 이런 차량에 대한 전장 장비들이 굉장히 서스펜션 쪽에 몰려 있다 보니까 저 공간은 부득이하게 활용할 수 없지만 웬만한 트렁크 나머지 부분들은 웬만큼 사용하기에 부족하지 않을 정도로 크다 보니까 굳이 골프를 네 명이서 한 차를 타고 가실 일이 아니면은 일상생활에서 크게 지장받는 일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닫을 때도 킥모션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닫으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뒷자리 탑승하실 때도 오토 도어 활용하셔서 이렇게 자동으로 열린 상태에서 간단하게 탑승해 주시면 됩니다. 세븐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옆쪽에 터치패드로 뒷자리에 관련된 기능들을 다 조작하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상석의 컨셉 자체가 비행기 퍼스트 클래스를 컨셉으로 만들다 보니까 실제로 이런 기능들을 비슷하게 넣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트 조절 같은 것도 이쪽에서 터치로 간단하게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뭐 냉난방 조절도 이쪽에서 버튼으로 정말 비행기 퍼스트 클래스에서 이런 기능들을 조작하, 조작하시는 것처럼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큰 요소 중에 하나죠. 이 시어터 모니터 같은 경우에도 이 세븐 시리즈는 my mode에 시어터 모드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시어터 모드 눌러주시면은 블라인드가 올라가면서 이 시어터 스크린이 내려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저한테 말씀해 주셨던 게 이 스크린 뭐 굳이 필요가 있냐라고 하시는데, 저도 활용해보고 제 고객분들도 말씀해 주신 게 생각보다 활용도가 굉장히 좋다라고 합니다. 물론 이제 아이가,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활용도가 너무 좋을 거고, 그리고 자녀가 없으신 분들도, 예를 들어 저도 지금 자녀가 없는데 제가 세븐 시리즈 처음 출시하고 이제 회사에서 한번 타봐라 해서 며칠 타봤을 때 많이 썼던 게, 제 와이프를 이제 뒷자리에 앉혀놓고 와이프는 이제 이 넷플릭스라던가 유튜브를 보면서 가니까 너무 즐거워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보면서 아, 가족분들을 뒤에 태운 다음에 이동하면서, 어떻게 보면 이동의 시간이 굉장히 단순 노동의 시간이 될 수 있는데 그 이동의 시간조차도 정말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는 포인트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는 저는 생각도 못했는데 제 고객분들이 많이 활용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요즘에는 이제 골프장 갈 때 그 기사분을 이렇게 쓰셔가지고 하는 서비스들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 고객분 같은 경우에는 골프장 갈 때 항상 그 기사분을 쓰셔서 정말 회장님처럼, 평소에는 이제 오너 드라이브이시지만 그 순간만큼은 이제 chauffeur driven으로서 뒤에서 영화 보면서 굉장히 편하게 가고, 라운딩 하시면서 약주도 편하게 드신 다음에 집에 올 때 이렇게 활용하니까 차량에 대한 만족도가 너무 좋다고 정말 강추해 주셨던 그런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이 지 칠십은 아니고 지 공일 세븐 시리즈 long body를 잠깐 탔었는데, 그때 이제 대리운전을 부를 때 확실히 제가 기사님께 양해를 구하고 뒷자리에 앉아서 정말 편하게 모드를 활용해서 집에 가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꼭 내가 chauffeur driven으로 평소에 운행을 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이 뒷자리 활용도는 생각보다 활용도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구매하시면은 아마 여러 가지 한번 그런 아까 대리를 부른다던가 아니면 이제 골프장 갈 때 그런 서비스를 이용하다던가 그런 거 하실 때 많이 활용하시면 차량에 대한 만족도가 훨씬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에 앞좌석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앞좌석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차량이 바우앤 윌킨스 스피커가 기본 적용되어서 운전하시면서 이 차량 운전자의 귀도 즐겁게 해드리는 기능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이렇게 그 제 아이디를 로-, 이 차량에 로그인을 해놨는데 여러 가지 기능들을 추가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오토 도어 기능이 있는데, 그 오토 도어 기능에서 자동 도어 들어가시면 여기에 이제 열고 닫고를 내가 이렇게 눌러서 선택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마이 비엠더블유 로그인을 하게 되시면 이 오토 도어들을 단축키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네, 단축키로 설정해서 열고 닫고를 간단하게 내리셔서 누르시면은 편하게 메뉴에 그때그때 들어와서 하시지 않으셔도 돼서 굉장히 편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차량의 사이즈가 굉장히 커서 주차가 어렵지 않냐라고 하시는데 이 비엠더블유의 surround view 시스템이 굉장히 잘 돼 있어서 주차하실 때 확실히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옆쪽에 바퀴에 뭐가 닿는지 안 닿는지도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오토로 두시면은 가까워지는 부분에 자동으로 카메라가 비춰주니까 그 무엇보다도 이 카메라 surround view의 정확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고 주차하실 때 제가 단언컨대 다른 브랜드들 대비해서 비엠더블유가 가장 좋지 않냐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자율주행 같은 경우에는 어, 옆에 버튼으로 간단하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지금 정차 상태여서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간단하게 눌러서 속도 조절만 해주시면 되고, 이 반자율주행의 활용성도 어, 예를 들어서 이제 반자율로 유명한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토크형이어서 핸들을 계속 돌려줘야 되지만 비엠더블유는 간단하게 터치형이어서 손만 얹고 계시면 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제약이라던가 이런 것도 다른 브랜드 차량 대비해서 사용하기 편리하게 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반자율 주행을 기존에 쓰지 않으셨던 대표님들도 사용해 보시면은 크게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관련돼서는 제 다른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렇게 세븐 시리즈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 어, 세븐 시리즈는 지금 라인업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 칠사공 디, 칠사공 아이, 그리고 칠오공이 아이 세븐 차량들 가격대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칠사공 디 같은 경우에도 재구매라던가 법인 할인, 그리고 trade-in 할인, 그리고 비엠더블유 파이낸셜 이용하시면은 백만 원씩 팔 개월간 월납지원금 혜택을 제공해 드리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다른 브랜드처럼 뭐 오토 도어가 빠지거나 이런 기능들이 빠지는 건 아니고 웬만한 기능들은 다 들어가서, 어, 칠사공 디 구매하신 분들도 가격적인 가성비에서 만족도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칠오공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로모션 혜택 받으면 일억 팔천대인데 거기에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혜택들 또 더하면은 얘 같은 경우에도 뭐 일억 육천대에 구매가 가능하시고, 아까 중간에 말씀드렸다시피 Executive Driving Pro라는 기능으로 정말 롤스로이스와 같은 승차감을 느끼실 수 있어서 가성비 면에서는 굉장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더, 또 하나 대박인 차량은 바로 아이 세븐 차량입니다. 아이 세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 오공부터 육공, 칠공까지 있는데 대박이라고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는 아이 세븐은 특히나 롤스로이스의 스펙터라는 차량과 껍데기와 내장재만 다르고 나머지 뼈대, 배터리, 모터, 그리고 서스펜션, 물론 앞에 서스펜션은 제외하고 그런 부분들은 마-, 완전하게 동일해서 어떻게 보면 칠억짜리 차량과 이억대 차량이 뭐 껍데기만 제외하고는 동일해서 만족도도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세븐 시리즈는 설명드릴 게 굉장히 많네요. 그래서 제가 간략하게 뭐 기능이라던가 혜택들 정리해드렸는데 자세한 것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는 이제 오 시리즈보다 어떻게 보면 세븐 시리즈를 더 많이 팔았는데, 제가 영상은 차후에 따로 올리겠지만 사후 관리도 정말 세븐 시리즈급에 맞게끔 정말 완벽하게 해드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저에게 구매하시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